응. <laughs> 아씨, 들어갔나?
안 들어간 것 같아, 얘도.
헤헤.
예.
야, 잘해라. <laughs>
근데 화분 되게 잘 나온다. 오.
따라따라따.
속에 이렇게 생겼구나.
따라따라따라. 과연
화분 받침, 배양토 씨앗. 화분에 배양토를 넣고 물이 골고루 스미도록 흠뻑 주세요.
흠뻑 주세요.
1cm 깊이로? 1cm면 어느 정도지? 7일에서 10일이 나오면 씨앗 일로 와야 돼. 조금 더.
씨앗.
너무 하찮다. 손에 이렇게 또 유튜브 손에 줘.
그니까.
유튜버 손에 줘, 언니.
야, 딱 들어와. 짠. 보이나?
어, 어. 귀여워.
우와, 귀엽다.
색깔도 빨개. 이거 그냥 대충 해가지고 말린 거지?
그니까.
그냥 과육이랑 같이.
그런 거. 응. 야, 잠깐 여기 있어라.
다 잃어버리려고.
근데 바질은 7개인데 얘는 5개밖에 안 보여.
잘 살아나?
아, 그럼 난 생존율이 어려운 바질을 다 키워낸 건가?
생존율이 높나? 근데 왜 거기에 다 모였냐고.
그니까. 근데 그거는 쟤네가 고집이 세서 그런 거예요.
고집이 세?
나는 분명히 적절하게 자리를 만들어줬다고. 뭔가 사이가 좋은 건가?
공동체 의식이 있었음에.
우와, 무서워.
이제 언니 말투 다 키위는 너무 저로 들려.
에. 키위는 넘쳐. 키위는 넘쳐.
제스프리는 쉬지 않아.
쉬지 않아? 왜?
어? 달다.
달다.
손님이 있는데. 이러고.
<laughs>
근데 물 흠뻑 준 다음에 씨앗 심는 건가 봐요.
아, 맞다. 쩝. 물을 줍시다. 두근두근. 와, 움직인다.
너 똥물이야? 죽어버릴 거야.
야, 쟤도 잘 자랐어, 임마. 나약한 소리 하지 마. 이 정도면 됐나? 너무 조금인가? 하지만 너무 많이 주면 죽을 것 같은데?
아니야, 처음 씨앗이 아마 물에 젖은 거에 자극을 받아서 자랄걸요?
응. 아, 진짜?
흠뻑 줘도 될 것 같아.
그래도 얘 다 주면은 너무 많겠죠? 아까 이만큼 있었으니까?
다 주는 건 좀. 이거 들어봐요. 화분 받침에 물 나오나?
오씨, 너무 많이 나왔어.
어, 씨.
잠깐만.
어, 씨. 어, 씨.
잠깐만.
세 개만, 세 개만 심을까?
충분히 줬나 보다.
혹시 모르니까.
<laughs>
남겨둘까? 1cm인가? 야, 들어가라.
하나씩 소중하게 심어주나요?
네.
하찮아.
안녕.
귀여워.
들어가. 보이나? 짠.
귀여워.
좀 더 들어가줘. 내 얼굴도 나오나? 됐다.
높이가 어딘데 얼굴이 나와요?
아니, 내가 막 이래가지고. 그리고 어디다 하지?
귀여워.
다음은 여기다. 아니, 납작해서 안 잡혀.
<laughs> 이게 찍어봐.
<laughs> 좀.
<laughs> 아니, 점프하면 안 되지.
야, 야.
안 보여, 이번에.
안 보여?
어.
여기 보이나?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근데 색깔 주황.
그지? 분홍색이라.
주황했더니 거의 분홍.
응, 귀여워. 여기랑 여기. 아, 세 개만 할까?
아니, 그냥 심어요.
다 죽으면 나 속상해.
제 명인 것을.
아, 왜?
<laughs> 아니요.
5개 다 할 거면 여기다 해야겠다. 아, 나 일주일 어떻게 기다려?
누가 방울토마토 씨 이렇게 소중하게 심어주냐고.
내가.
금요일에 심고 가야 좀 체감이 덜 될 텐데.
맞아요. 나 이제 내일부터 맨날 본다고.
어?
내일부터 아침마다 확인한다고. 이거 일주일은 있어야 싹 나는데.
주말에 와가지고 잠깐 보고 가.
<laughs> 잘 지내니?
얘들아 나왔니? 으악, 부담스러워요.
<laughs> 안 나갈래요.
으이.
하우, 얘 너무 깊은가? 아니야, 잘 자라. 넌 내가 주인이니까 어쩔 수 없어.
아, 아.
견뎌야 돼. 야, 얘들아, 썩지 말고 잘 자라라.
절대 무럭무럭 자라라.
끝.
손이 흙천지인데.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